전 더 이상 어머니랑 같이 못 살아요. 나가세요.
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내쫓고 짐들을 밖으로 버려버린다.
너 미쳤어? 감히 나를 내쫓아? 여긴 내 아들 집이야. 네가 날 부양하는 건 당연한 거야.
잘 들으세요. 이 집은 나와 어머니 아들의 결혼 후 재산이에요. 내가 여기에 하루라도 사는 한 이 집 문턱 넘을 생각도 마세요.
왜 안 돼?
어머니가 예전에 나한테 했던 일들 때문이에요. 설마 벌써 다 잊은 건 아니겠죠? 다시 기억나게 해줄까요? 어머니, 혹시 제 물건 가져가셨어요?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. 저는 그냥 넘어갔는데 이번엔 새로 산 목팩을 통째로 가져가셨더라고요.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목팩 하나 가져간 게 뭐 어때서? 다 오빠 돈으로 산 거잖아요.
맞아. 넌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써봤자 낭비잖아. 차라리 딸한테 주는 게 낫지. 십만 원만 더 줘. 어젠 운이 나빴어. 오늘은 아마 딸 거야.
정말 돈 없어요. 은서랑 산전검사 받으러 가야 돼요. 그거 돈이 꽤 들어요.
흥, 우리 땐 그런 검사 같은 거 안 해도 애 잘만 낳았어.
사람들이 모여 웃으며 식사를 하고 있다. 며느리가 배가 고프다.
어머니, 저 배고픈데 먹을 거 좀 만들어줘요.
알았어. 이따가 먹을 줄만 알지.
엄마, 어떻게 은서를 굶길 수가 있어요?
괜찮아. 우리끼리 먹자. 다 먹고 남은 국물로 국수 삶아주면 돼.
이런 훌륭한 업적들은 빙산의 일각이에요. 다 말하려면 밤새도 모자라요. 난 바보도 아니고 눈먼 것도 아니에요. 그때 다짐했죠. 나중에 내가 잘 살게 되면 어머니가 절대 덕보기 안 하겠다고.
이렇게 나이가 들어 애까지 버려두고 일하러 간다니 넌 참 독한 애다. 젊은 척 일하러 간다고? 안 창피하니?
엄마, 엄마를 부른 건 은서를 도와 아이 돌보라고 한 건데 계속 이럴 거면 고향으로 돌아가세요. 산후도우미 부를 테니.
너! 넌 왜 쟤를 도와? 쟤가 출근하면 애는 어떡하고?
엄마, 은서 혼자만의 아이가 아니잖아요. 낮에는 엄마가 돕고.
그만, 난 절대 너희를 도와 애를 안 돌볼 거야. 결국 날 이용해 먹으려고 꿈도 꾸지 마.
안심해, 내가 있어. 도저히 안 되면 도우미 한 명 구하자.
예전에 내가 정말 힘들었을 때 어머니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어요. 상황이 나아지니 이제서야 저를 생각해내셨네요. 죄송해요. 가장 힘들 때 어머니는 없었어요. 무슨 자격으로 금상첨화를 누리시려고요.
문 열어! 들여 보내줘!
나왔어.
왔어요? 당신 엄마가 아마 연락했겠지?
왔었어.
듣기 싫은 말 먼저 할게. 이 집에는 나랑 어머니 둘 중 하나야.
남편이 이해한 듯.
안심해, 내가 전부 기억해. 난 엄마를 집에 살게 하지 않을 거야.
날 원망하네?
어떻게 원망해? 엄마는 널 낳지도 기르지도 않았잖아. 더더욱 너를 도와준 적도 없어. 넌 엄마를 부양할 의무가 없어.
고마워, 여보. 항상 날 지켜줘서 고마워.
바보, 이제부터는 내가 있잖아. 다시는 억울한 일 당하게 하진 않을 거야.
더 이상 참지 못하고 시어머니를 밀쳐낸 며느리의 강단이 용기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